오늘 말씀 제목이 이렇습니다. 나를 기억하고 나를 기념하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를 기억하고 나를 기념하라.
나를 기억하고 나를 기념하라.
오늘은 이 성찬에 대한 말씀을 오늘 고린도전서 11장에서는 성찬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찬의 목적에 대해서 왜 성찬을 해야 되는지, 또 성찬을 어떻게 참여해야 되는지, 또 성찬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왜 성찬을 합니까? 자주 하는 것도 아니고 1년에 우리 이제 교회에서는 한 4번 정도 하는데 왜 성찬을 하는 걸까요? 배고파서 하는 것은 아니겠죠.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술을 먹지 못합니다. 술을 먹지 않는 것이 또 우리 신앙의 어떤 덕목이죠. 좋은 덕목인데 언제 유일하게 먹을 수 있어요? 성찬식 때 <laughs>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의미로 또 이 성찬에 참여합니까? 아니죠. 또 왜 성찬을 합니까? 내 죄를 씻기 위해서. 성찬을 하지 않으면 뭔가 찝찝하고 뭔가 하나님 앞에 내가 깨끗하지 못한다는 그런 생각. 그래서 성찬을 통해 내 죄를 씻기 위해서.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사실은 이런 이유 때문에 성찬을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성찬의 목적은, 첫 번째 성찬의 목적은 하나됨을 이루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됨을 이루는 것이다.
하나됨을 이루는 것이다.
성찬의 목적은 하나됨을 이루는 거예요. 오늘 본문 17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자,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칭찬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오히려 해로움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18절에 보면 너희 중에 분쟁이 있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19절에도 보면 너희 중에 파당이 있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성찬은 왜 합니까? 하나됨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 성찬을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온전한 연합을 이루어야 되는 게 바로 성찬의 목적이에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하나됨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분쟁이 있고 파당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잘 알지만 이 고린도 교회 안에 네 가지 파가 있었죠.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거예요.
21절에 보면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못 먹어서 배고프고 어떤 사람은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취하기도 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성찬의 의미는 하나 되는 것이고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 돌보는 건데 먼저 갖다 먹는데 많이 갖다 먹는 거예요. 우리처럼 지금의 성찬처럼 이렇게 나눠주는 것이 아니라 그때는 차려놓고 갖다 먹었나 봐요. 근데 너무 많이 갖다 먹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못 먹어서 배고프고 또 어떤 사람은 그 포도주를 너무 많이 먹어서 취하기도 하는 일이 당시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찬을 하는 목적은 배부르기 위함이 아닙니다. 많이 먹고 취하기 위함도 아니에요. 성찬을 함으로 하나됨을 이루어야 돼요. 그것이 바로 성찬의 목적입니다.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 되어야 하고 공동체의 하나됨을 이루어야 돼요. 먹고 싶은 대로 마음껏 먹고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먹으려고 하고 취할 정도로 먹는 사람은 성찬의 진정한 의미를 모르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는 사람이다. 오늘 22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빈궁한 자를 부끄럽게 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은 칭찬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찬에 참여하기 전에 우리는 먼저 하나됨을 이루어야 합니다. 나누어진 마음을 하나로 하고 분쟁과 다툼을 그쳐야 돼요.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 모습이 먼저 이어야 된다는 거죠. 다시 한번 언급하지만 성찬의 목적은 하나됨을 이루는 것입니다. 성찬을 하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하나됨을 이루어야 돼요. 그리스도와 하나 되려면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버려야 합니다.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죄가 있으면 결국 그리스도와 하나됨을 이룰 수가 없는 것이죠. 성찬의 목적은 공동체의 하나됨을 이루는 것이에요. 공동체가 하나 되기 위해서 내가 죽어야 합니다. 나를 희생시켜야 합니다. 남을 배려하고 남을 섬기고 남의 필요를 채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런 사람이 많아질 때 공동체는 온전히 하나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공동체가 하나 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공동체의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반면 이 공동체의 하나됨을 무너뜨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찬, 제가 있었던 교회에 보니까요, 좀 큰 교회들은 많은 사람들이 성찬에 참여하죠. 성찬 떡을 먹고 잔을 받을 잔을 먹고 그 자리에 이제 놓고 가야 되거나 일정한 어떤 바구니나 이런 데다 그걸 성찬 잔을 놓고 가야 돼요. 근데 사람들이 아무데나 놓고 심지어는 바닥에 떨어져서 봉사위원들이 그것을 줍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진정한 성찬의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의 모습이죠. 또 성찬식에 이제 주일날 예배드리고 성찬을 하는데 늦었다고 차를 그냥 아무데나 주차하고 횡 와가지고 많은 차들이 막혀가지고 못 가는 그런 경우도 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성찬하고 나면 막 평가를 해요. 오늘 빵이 눅눅하더라, 또 포도주가 너무 진하더라, 진하다고 불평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너무 포도주가 너무 밋밋하더라 이렇게 불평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성찬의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이죠. 성찬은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또 우리 공동체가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것이 바로 이 성찬이라는 것이죠. 그런 마음으로 성찬에 참여하고 또 우리가 이 하나됨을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공동체를 하나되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성찬의 이 두 번째 목적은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기념하는 것이다.
예수님을 기념하는 것이다.
24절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였으니. 자, 성찬을 하는 목적이 뭐예요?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하셨어요. 떡을 떼어 먹는 이유, 잔을 나누어 먹는 이유는 예수님을 기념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그렇다면 예수님을 기념하는 것은 뭘까요? 공동번역 성경과 표준 새번역 성경에서는 나를 기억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기억하라. 성찬을 하는 목적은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제자들이 마지막 만찬을 하면서 그 마지막 만찬이 성찬의 기원이 되는 것이죠. 만찬을 하면서 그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는 거예요. 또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성찬을 하면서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많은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거예요. 마지막 만찬을 하시고 예수님은 십자가의 그 처형대 앞으로 가셨죠. 십자가에서 살이 찢기셨고 피를 아낌없이 쏟으셨어요. 그래서 그 살을 나누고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살을, 그 떡을 먹을 때마다 나를 위해 찢기신 그 살임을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의 피 포도주를 마실 때마다 나를 위해 흘리신 보혈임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기억할 뿐만 아니라 우리도 예수님의 삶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를 우리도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진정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16장 24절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예수님을 따라가야 하는데 자기를 부인해야 됩니다. 나를 버려야 돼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돼요. 성찬을 하는 목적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십자가를 따라가기 위해서 성찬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고 성찬을 끝나고 나면 우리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기억하고 우리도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가는 그 마음을 가져야 돼요. 성찬을 하고 나면 이런 마음을 먹어야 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주님이 사시는 겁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먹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찬의 목적은 예수님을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자, 세 번째 이 성찬의 목적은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다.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다.
우리 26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자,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무엇을 하라고 했어요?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해야 한다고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우리는 전해야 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전해야 되는 거예요. 성찬을 하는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이라고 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바로 성찬의 진정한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찬을 하고 나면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 예수님의 삶의 발자취를 따라갈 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그 예수님을 전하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찬에 참여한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그의 죽으심과 그의 부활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성찬하고 나서는 세상으로 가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가족들, 친척들, 이웃들, 친구들, 동료들 중에 아직 예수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하는 것이죠. 성찬할 때마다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하고 그 사랑을 누군가에게 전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바로 진정한 성찬의 의미이며 목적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제 점심을 먹고 나서 이제 교회 와서 설교 준비를 했어요. 설교 준비를 하는데 이제 딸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딸이 이제 내일 모레 졸업식을 하는데 이제 오늘 학교에 오랜만에 가서 자기 짐을 챙기라고 학교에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짐을 뭐 가방 또 뭐 여러 가지 신발 또 뭐 책은 버렸다 그러더라고요. 옷까지 자기 짐을 챙겨서 이제 하고 졸업식 날에는 이제 졸업식하고 이제 끝나는 거죠. 근데 이제 학교에 데려다주고 교회 와서 설교 준비하는데 딸에게 전화가 왔어요. 이제 다 끝났다 그러면서 자기 친구도 데려다 줄 수 있냐고, 저기 좀 멀리 사는데 데려줄 수 있냐고, 짐이 많아가지고 데려줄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1초 고민했어요. 아, 설교 준비해야 되는데. 근데 마침 그때 설교 준비하던 게 바로 이 대목이에요. 성찬의 목적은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다. 그래서 1초 고민하고 그래 데려다 주자. <laughs> 그 마음을 먹고 이제 알았다, 아빠가 데려다 줄 테니까는 같이 가자고 해라. 그래서 이제 그 친구 이제 태우고 가면서 건빵을 나눠줬습니다. 건빵을 나눠주면서 이 건빵 먹으면 교회 가야 된다고. <laughs> 그래서 나중에 코로나 끝나면 꼭 우리 딸하고 같이 꼭 교회 오라고 이렇게 전했습니다. 잘했죠?
예.
네. 성찬에 참여한 사람들은 마치 이 대목을 준비하고 있어서 거부할 수 없었던 거예요. 성찬에 참여한 사람들은 이것을 생각하며 성찬에 참여해야 돼요. 우리가 사람들이 아까도 언급했지만 이 포도주가 얼마나 됐을까? 빵은 유통기한이 남았나? 왜 이렇게 빵은 조금밖에 안 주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젊었을 때는. 세례 안 받았다고 왜 차별하는가? 한국 사람들은 떡을 좋아하는데 빵 말고 떡 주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포도주는 취하지 않게 끓여야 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성찬의 진정한 의미와 목적을 생각하며 성찬에 참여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스도와 성찬의 목적은 그리스도와 온전한 연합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전하는 겁니다. 이것이 진정한 성찬의 의미와 목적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또 말씀에서는 어떻게 성찬에 참여하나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27절에 보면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죄를 짓는 것이라고 했어요. 공동번역 성경에 보면 올바른 마음가짐 없이 먹거나 마시는 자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올바른 마음가짐은 어떤 겁니까? 앞에서 언급한 성찬의 목적과 의미를 분명히 아는 거예요. 의미 없이 목적 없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목적과 의미를 분명히 알고 성찬에 참여하는 거예요.
성찬은 배부르기 위해서 먹는 것이 아니고, 성찬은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 먹는 것이 아니고, 성찬의 목적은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며 예수님을 전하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성찬할 때 생각해야 될 것은 오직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마음속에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으로 충만한 성찬, 이것이 바로 올바른 마음가짐입니다. 성찬뿐이겠습니까? 모든 것에서 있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충만한 예배, 오늘 이 예배 가운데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충만한 예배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으로 충만한 가정, 예수님으로 충만한 우리의 삶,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중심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진정한 성도의 모습이고, 그것이 바로 올바른 마음가짐을 가지고 성찬에 참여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우리의 삶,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우리의 삶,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어떻게 성찬에 참여해야 되냐면 28절 같이 봅시다. 시작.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자기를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살펴야 된다고 했어요. 무엇을 살펴야 됩니까? 우리 안에 죄가 있는지 살펴야 돼요. 성찬은 주님과 온전히 연합하는 의식이라고 했어요. 주님과 연합하려면, 주님과 하나 되려면 죄를 멀리해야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를 처리해야 돼요. 그래야 온전한 연합을 이루고 온전한 성찬을 통해 온전한 연합을 이룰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를 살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29절의 말씀 봅시다. 시작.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주의 몸을 분별하며 성찬에 참여해야 돼요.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주님의 몸의 의미를 의미하는 바를 깨닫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사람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몸의 의미를 모른 채 먹고 마시는 사람이 바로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몸이 의미하는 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은 뭐를 의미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이시고 우리는 각 지체라는 거예요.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우리는 한 몸과 한 지체를 이루어야 돼요. 이게 바로 예수님의 몸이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 중에 약한 자도 있다고 했어요. 병든 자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들도 우리와 한 몸인 것을 생각하며 그들을 돌보고 그들을 살펴야 한다고 됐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는 이런 한 몸 의식이 없었던 겁니다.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 파만 생각하며 병들고 약한 자를 돌보는 것을 등한시했던 거예요. 이런 모습은 진정한 성찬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33절에서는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는 서로 기다려라.
앞다투어 그걸 먹겠다고 또 많이 먹겠다고 달려드는 것이 아니라 먹으러 모일 때는 서로 기다려라. 진정한 성찬의 모습은 서로를 배려하며 서로를 기다려줄 수 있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서로를 돌보지 않고 나만을 위한 성찬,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성찬은 진정한 성찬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만을 위한 신앙, 내 욕망을 이루기 위한 신앙은 참된 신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참된 성도, 참된 신자라면 남을 돌볼 수 있어야 하고 한몸 의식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성찬이라는 것은 나를 위한 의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의식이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지체들, 형제자매들을 위한 의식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위한 신앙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신앙, 또 형제와 자매를 위한 신앙, 남을 위한 신앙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은 단지 성찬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의 신앙은 <coughs> 그리스도와 온전한 연합을 이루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 돼요. 또 우리의 신앙은 예수님을 늘 기억하며 예수님의 삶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가는 삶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신앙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또 우리의 신앙은 한몸 의식을 가지고 나를 위하고 나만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신앙이 아니라 남을 배려하고 남을 사랑하고 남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성찬에 참여하고 그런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그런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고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